김성민 대표님, 어떻게 지금 고인이 되신 그 오토 웜비어 씨처럼 지금 현재도 북한에 억류된 외국인들이 많습니까?
그 프랑스, 이탈리아, 네덜란드 같은 유럽 서해 강대국들에서도 이제 납치돼 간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아시아 지역에서는 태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뭐 이런 나라들에서 납치돼 간 사람들이 꽤 많아요.
아니, 강찬 선생님, 전 이해가 안 돼요. 도대체가 납치라니요, 이게.
그러니까 뭐 북한이 납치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사실 김정일 시대 때 대남 공작을 이제 해외 공작으로 확대하면서 그 이제 해외에 파견하게 되면 이제 그 사람을 그 바꾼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북한 공작원의 신분 세탁을 위해서 이제 많이 납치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래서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납치하는 목적이 신분을 바꾸기 위해서 납치를 했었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을 끌어오게 되면 그 사람 이름으로 일본에 가는 거죠, 공작원이. 그런 신분 목적으로도 데려가고, 그리고 이제 뭐 공작원 교육이 필요해서 데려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중국인 교포 같은 경우에는 그 90년대 후반에 우리 국정원이 사실은 반북 활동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우리 정부하고 연관된 많은 조선족들이 북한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보위부가 막 잡아갔어요. 북한으로. 그래가지고 한 수백 명이 북한에 끌려가가지고 행방불명이 됐습니다, 지금.
와.
그러니까 북한은 사실은 자기 체제에 위해가 되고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게 되면 그냥 가차없이 끌어다가 막 잡아가기 때문에 이게 뭐 어떤 뭐 이유가 있는 것 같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제 한국인 납북자가 제일 많은데요. 6.25 전쟁 때하고 그 이후로 나눠지는데 6.25 전쟁 이후에는 3,800명이 이제 북한에 납북이 됐고 현재 돌아오지 못한 분이 516명으로 지금 남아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 납북자 아까 3,800명이라고 하셨는데 거기에는 6.25 전쟁 때 우리 국군 포로인 분들이 포함이 된 거예요?
6.25 전쟁 납북자는 약 10만 명 정도가 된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많이 부끄러웠다.
그러니까 지금 발표되는 사람은 6.25 전쟁 이후에 이제 납북되어 간 사람들이고 6.25 전쟁 납북자 약 10만여 명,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3천여 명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그럼 이만갑 식구들은 북한에 계실 때 그 납북자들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네, 전 TV로도 봤어요, 사실. 북한에서는 토크쇼를 좌담회라고 하거든요. 2000년대 초반에 어떤 좌담회가 있었는데 자발적으로 장군님의 품에 안긴 뭐 남녘 동포들이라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그 사람들이 네, 모여 앉아서 내가 막 한국에 있을 때는 얼마나 못 살았고 막 이런 얘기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게 구로공단에 계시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구로공단에서 일을 하다가 뭐 폐렴에 걸렸대요.
자발적.
근데 고칠 수 있는 약이 없어서 막 전전긍긍하다가 장군님의 품에 안겨서 그걸 다 무료로 나았다라고 하면서 막 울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준영이가 본 거면 얼마 안 된 거잖아요.
아니요, 옛날에 본 거예요. 사실 2004년, 2005년쯤에 본 거거든요. 엄청 어릴 때인데도 저는 굉장히 그게 충격적이었어요.
저도 봤었어요.
네, 아마 평양 사람들 다 봤을 거예요. 만수대로 나왔기 때문에 그게.
맞아.
우리가 약이 없어서 고칠 수가 없어.
네, 약이 없었는데 여기 장군님의 배려로 난 고칠 수 있었다라고 하면서 막 무슨 뭐 만세라고 하면서 하는 걸 봤었는데.
아, 너무했다.
그때 참 아이러니했던 게 그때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하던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든 생각이 굳이 왜 여기를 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 사실은.